이렇게 하는 거였잖아, 이렇게.
몰랐어요.
어?
아, 강 국장님.
몰랐어.
아, 아따, 맛있게도 한다.
천천히, 천천히.
자기야, 있잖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아직 주면 안 돼.
아이고, 우리 강 회장님.
아니야, 아직 아니야.
왜 이렇게, 와, 집에서 밥만 하셨나.
아직 더.
아직 안 올렸어.
우리 안 됐어.
강명수 회장님. 야, 역시 그 영화만 찍는 게 아니고 가수가 하는 게 아니구나.
안 됐어, 안 됐어.
야, 멋지네.
오빠야, 우리 이때 1탄 있고 오늘 2탄인데, 우리 2탄은 부평이야, 여기가 인천이야?
아, 몰라.
우리 거기니까 뭐야?
복잡하게
응?
아, 인천.
여기가 인천이야?
어, 인천이죠.
여기가 풍천 아까 뭐 무슨 맛집인데 소고기? 어, 소고기?
네.
근데
소피시라고 이제 위에 이름 같은 거.
근데 여기가 장어 아까 특이한 장어 여기 이렇게 장어 있고 여기 파김치 있고 국물 있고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볶음밥 여기다가 야, 아 맛있겠다. 누룽지 우리 오늘 잘 만들어야 돼.
아,
발챙이 어디 갔어? 어우, 하트 만들어줄 거지?
아니, 그 밥은 언제 먹어요?
오빠, 밥 나왔어.
아니, 아니, 국장님, 이 밥은 언제 먹냐고.
오빠야, 하트 만들어줘야지. 잠깐만, 하트 만들고. 우리 윤 대표 하트, 자, 자, 자. 하트 만들어야지, 하트. 하트. 하트 만들고. 우리 윤 대표 하트 먹어야 돼, 하트. 예쁘게. 예쁘게. 하트, 하트. 자, I love you 하트를 성공하고 있습니다. I love you. I love. I love you 하트입니다. 자, I love you 하트. 자, 자,
야, 이상하게
우리 강씨 하트. 짠!
근데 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다 그릇. 아까 그릇.